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배추를 심은 밭에 와보았습니다. 지난번에 깨를 다 수확한 이후에 아, 그곳에다가 새로 바로 이제 배추와 열무와 조선배추 그리고 쪽파를 심었습니다. 아, 배추는 모종을 구입해서 배추를 심었는데요. 아, 지금 현재 오늘 구월 십삼일인데 어, 심은 지 십팔 일 정도 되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지금 배추가 잘 자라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구멍도 나고 해서 어, 지난번에 그 에이팜 그 살충제 한번 살포하였습니다. 살포한 이후에는 지금 현재 보면 전혀 벌레가 어, 보이지 않습니다. 살충제로 인해 벌레가 잘 잡혔는 것 같고요. 아, 가을 김장용 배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아, 저희 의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팔월 말에 이제 이렇게 모종을 이제 심습니다. 김장용 배추는 칠십 일 정도 되면 수확합니다. 그러면, 어, 모종을 이제 구월 삼일이나 한 오일 정도에 이제 모종을 이제 밭에다가 정식을 옮겨 심으면 한 십일월 한 이십 일경쯤 되면 이제 배추를 수확합니다. 그리고 남부지방은 이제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그거보다 더 늦게 구월 한 십 일경이나 십오 일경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 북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춥기 때문에 아, 수확 시기가 한 육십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일찍 팔월 한 중순 말 정도에 아, 배추를 이제 밭에, 봄밭에 이제 정식을 해야 됩니다. 옮겨 심어야 되는데요. 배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라는 기간이 칠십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추 잎에다가 이제 농약을 너무 많이 살포하는 것보다는, 아, 원래 이제 배추를 심기 전에 아, 숙성된 퇴비를 많이 넣으시는 것이 좋고요. 배추 같은 경우에는 아, 무름병이라든지, 아, 또 이제 뿌리 혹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회나 또 붕소가 없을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퇴비를 넣었을 때 석회나 붕소를 같이 넣어 주시는 것이, 넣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아, 붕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넣으시면 석회도 같습니다. 이, 삼 년까지는 그 밭에 다시 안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아, 한번 넣으시면 한 이, 삼 년 이후에 다시 넣으시고요. 될 수 있으면 이제 비료 같은 경우는 안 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비료, 질소 비료를 너무 많이 주시면, 아, 자라기는 잘 자랍니다. 잘 자라고 또 그렇지만 또 비료가 이제 너무 많이 과, 과하게 과잉 사용하면 그 배추 같은 경우에는 배추가 이제 또 무르고 저장성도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비료보다는 될 수 있으면 이제 퇴비를 많이 넣어서 갖고 재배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퇴비를 많이 못 넣으신 분들은 비료를 주시는데요. 비료를 어떻게 주셔야 되냐면 어, 정식을 옮겨 심고 포트에서 옮겨 심고 십오 일 이후에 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배추 뿌리가 충분히 활착이 되었을 때 비료를 주는 것이 좋은데요. 어, 비료는 이제 늦게까지 주면 안 됩니다. 십오 일 되었을 때 한번 주시고요. 그 이후에 이, 삼 회 정도 십오 일 간격으로 이, 삼 회 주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비료 같은 경우에는, 어, 될 수 있으면 안 주는 게 좋지만 준다면, 어, 질소, 질소 삼, 가리 일 이렇게 주시는 것 좋고, 모든 작물을 그렇습니다. 어릴 때 빨리 자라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왕기 줄 것 같으면 저는 저희 집에서는 될 수 있으면 잎에다가 주는 것을 하지 않고, 어, 뿌리에, 어, 뿌리에 줄 수 있는 방법으로 이용합니다. 어, 배추에 이제 비료를, 어, 주시려면 될 수 있으면 안 주는 것이 좋지만, 어, 퇴비를 많이 못 넣으시면 비료를 주시려면 이렇게 땅을 꽃삽으로 조금 팝니다. 판 이후에, 아, 비료를 이제 한 스푼 정도 주시면 됩니다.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흙을 덮어 주시면 됩니다. 덮어 주시면 비가 오지 않아도 충분히, 어, 땅에서, 어, 녹습니다. 지금 며칠 전에 비가 왔기 때문에 땅이 이렇게 보면 투기가 있기 때문에 비료가 녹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저희는 이제 배추를 보시면, 어, 깨를 했는 멀칭에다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지그재그로 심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가운데 이렇게 파서, 어, 세 포기가 이렇게 다 먹을 수 있도록 할 때는 양을 조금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흙을 덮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땅을 파셔 갖고 꽃삽으로 파셔서 비료를 한 스푼 반 정도 양을 넣어 주시고 흙을 덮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뿌리들이 지금 비료가 땅에서 천천히 녹으면서, 어, 배추들이 충분히 비료 성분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라는 것이, 어, 월등히 빨리 자라겠죠. 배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식을 한 이후에, 그래서 포트에서 옮겨 심고 십오 일 이후에 비료를 주시는 게 좋고요. 비료를 주시면, 어, 이, 삼 회 정도, 십오 일 간격으로 이, 삼 회 정도 넣어 주시고, 어, 수확이 가까워지기 전에는 될 수 있으면 비료를, 어, 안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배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입으로 바로, 어, 드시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화학 비료는 안 사용하고, 어, 방금 말씀드렸지만, 어, 퇴비라든지 자연 퇴비라든지 유기질, 어, 퇴비를 많이 사용해서 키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배추는 이제 심을 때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속이 나중에 이제 배추가, 어, 커서 김장을 할 때 안에, 어, 배추가 노란, 노란 배추하고, 어, 일반 배추가 있습니다. 배추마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노란 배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점이, 아, 맛이 고소하고 그리고 식감도 좋습니다. 그런데 단점은 이제 저장성이, 어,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 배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소한 맛이나 맛은, 어, 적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장성이, 어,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제 김치 냉장고가 많이 보급되었지만 그래도 가을 김치를 담으시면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이제 일 년 동안 묵은지로 해서 드시고 하니까, 아, 제가 볼 때는 이제 배추를 이제 김장용 배추를 이제 짧게 드실 분은 속이 노란 배추를 모종을 구입해서 하시는 게 좋고, 저희 같이 이제 일 년 동안 묵은지까지 드시려면 저희는 이제 일반 배추 모종을 구입해서 지금 심었습니다. 이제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무인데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를 좀 많이 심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말랭이, 어, 무말랭이를, 어, 반찬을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원래 무를 좀 많이 심었는데, 어, 또 이제 무가 이제 심었는데도 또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무말랭이를, 어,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는 지금, 어, 바로 씨앗을 구입해서 직파를 하였습니다. 직파를 했는데, 어, 씨앗을 열 때 보통 이제 두 개 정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어, 두세 개 여면 지금 한 이십 일 좀 지나면 이렇게, 어, 두세 개를 하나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지금 그래야지 무가 굵고 잘 자라기 때문에, 어, 옆에 이렇게 보면, 어, 게, 괜찮은 거 하나 놔두고, 놔두고 이렇게 잘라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무 같은 경우에는 이 간격을 좀, 어, 간격을 넓지 않게 해도 되는데 저희는 한 이십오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땅이 좋아서 어, 무가 많이 굵을 것 같아서 간격을 약간 넓게 이렇게, 어, 심었습니다. 무 같은 경우는 씨앗을 바로 땅에 직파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어, 배추 같은 경우에는 직파보다는 묘종을 구입하셔서 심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배추 같은 경우에는 잎이 두껍고 거칩니다. 또 어릴 때 그 벌레로부터 병충해를 이제 예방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배추 같은 경우에는 모종을 구입하셔서 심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어, 땅에다가 이제 직파를 하셔도, 어, 또 아무런 그 무리가 없-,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그 무 어릴 때 이렇게 뽑아 갖고 다시, 어, 다듬어서 저녁에 맛있게 된장에 비벼서 먹을 생각입니다. 어, 지금 무를 이제 두세 개 있는 것을 하나로 잘라서, 어, 나머지 잘랐는 것은 저희는 지금, 어, 아버지께서 깨끗하게 다듬으셔 갖고, 어, 이렇게 다듬어서 집에 가서 이것은 이제 물김치로 지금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하나 튼튼한 것을 놔두고 난 다음에 이렇게 흙을, 어, 북돋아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추에도 밑에 뿌리에 이렇게 흙을, 어, 덮어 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무에도 이렇게 지금 흙을 덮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흙을 덮어주면 어떤 장점이 있죠?
비가 많이 와도 괜찮고, 어, 손상되지 않고 튼튼하게 잘 자라라고.
비가 많으면 이제 쉽게 어, 뿌리가 손상되지 않고, 네네. 네. 아, 튼튼하게 잘 자라라고. 음, 이렇게 하면 이제 뿌리가 그 비가 오거나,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바람이 불어도 이제 뿌리가 잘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어, 자라는 것이 훨씬 낫겠네요.
바람이 불어도,
맞죠?
응.
아, 시골에서는 이제 농사, 농작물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인의 사랑으로 인해서 작물이 얼마나 이렇게 튼튼하게 어, 잘 자라고, 또 이 잘 자라는 것이 우리의 또, 어, 좋은 먹거리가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좋은 먹거리가 되려면 어떻게 자랄 때, 어, 주인의 정성이 먼저 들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어머니께서 호미로 잘 끌고 주신 건데요. 이렇게 호미로 한번 해주면 잡초가 제거되기 때문에 이후에는 잡초 제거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구월 십삼일 이후부터는 풀들도 잘 빨리 자라는 속도가 늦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어, 한번 이렇게 흙을 도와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심은 지 이십 일 되는 쪽파를 지금 첫 수확을 합니다. 지금 보니까 이제 쪽파가 너무 땅이 좋아서 그런지 잘 자라서 아버지께서 지금 쪽파를 이제 수확을 합니다. 수확해서 이제 뿌리 부분 자르고 가위로 잘라서 다시 이제 따듬어서 오늘 저녁에 쪽파 이제 무침하고 그리고 이제 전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시골에서는 이제 텃밭을 가꾸실 때 아, 본인이 좀 좋아하는 위주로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심으셔 갖고 어, 이렇게 그 언제든지 드실 수 있고, 그리고 어, 될 수 있으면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지금 현재 쪽파가 심은 구멍이 어, 새로 비닐 멀칭했는 것이 아니라 참깨를 심은 곳에 그대로 저희는 이제 그대로 바로 심었습니다. 왜냐하면 참깨 할 때 어, 퇴비를 많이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이 어, 지력이 좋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에다가 복합 비료라든지 뭐 화학 비료를 넣지 않아도 잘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봄에 이제 작물을 심고 하실 때 아, 퇴비, 숙성된 퇴비를 많이 넣으시면 아, 농사를 이제 두 번, 세 번 힘들게 안 하셔도 됩니다. 보시다시피 너무 잘 자라고 아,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시골에서 이제 텃밭 가꾸실 때도 처음에 이제 땅을 지력을 많이 높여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땅을, 땅에 작물을 심었을 때 어, 작물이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어, 땅 지력 많이 높이시는 것이 좋은데, 처음 땅 지력을 높이는 데는 제가 어, 경험상 볼 때는 어, 소거름, 소똥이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충분히 발효된 소똥 많이 넣으시면 어, 질소질이 적기 때문에 어, 땅을 산성화시키는 것도 어, 낮춰주고 하기 때문에 땅 지력 높이는 데는 어, 소거름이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이제 자두도 그렇고 고추도 그렇고 이제 이 텃밭에도 어, 될 수 있으면 어, 소퇴비를 많이 넣고 있습니다. 어, 소퇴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작물 같은 경우에는 키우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빨리 키우고 편하게 하기 위해서 농약이라든지 화학 비료를 많이 넣는데요. 이런 작물을 키우실 때는 될 수 있으면 화학 비료 안 주시고 키우는 것이 최고 좋습니다. 그러려고 하면 어, 처음에 이제 땅에 지력 높이는 거, 어, 퇴비를 많이 넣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이제 조선배추입니다. 아, 씨앗을 이제 바로 직파를 하였고요. 뿌린 지 지금 이십 일 정도 되었습니다. 아, 조선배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늘 원래 바로 직파를 하였는데요. 제가 볼 때는 보통 씨앗을 뿌리면 한 구십오 퍼센트 직파하면 이렇게 발화율이 되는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어, 비가 적당한 시기에 와서 그런지 씨를 뿌려 놓고 거진 백 퍼센트 다 잘 올라왔는 것 같습니다. 크기가 지금 정도 되었을 때, 어, 중간중간에 이제 솎을 겁니다. 솎아서, 어, 지금 된장에 밥을 비벼서 드시거나 먹거나, 안 그러면 샐러드용으로 지금, 어, 사용합니다. 그 이후에는 키워서 그 가을에 이제 시래기 그 엮을 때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제 봄까지 말려 두었다가 된장찌개나 이제 시래기 그 국을 끓일 때 먹으면 아주 영양가도 많고 맛이 좋습니다. 오늘 저녁에 반찬을 먹을 조선배추도 지금 따듬고 있습니다. 아, 중간중간에 이렇게 솎아서 그냥 가위로, 적화 가위로 이렇게 뿌리 부분, 흙 있는 부분만 잘라내셔서 씻었습니다. 솎을 때는 이렇게 많은 부분 이렇게 보고 눈대정으로, 눈대정으로 이렇게 솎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솎으셔 갖고 가위로 이렇게 자르셔서, 자르시면 됩니다. 잘라서 이제 집에 가서 한 번 더 깨끗한 물에 씻어서 된장에, 된장과 함께 먹으면 아주 훌륭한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 가위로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으시면 됩니다.
우렁이 된장국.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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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오늘 저녁은 어, 조선배추 우렁이 된장 어, 국이 되겠네요.
없이요.
어, 우렁이를 넣어서 하는 어, 삼, 삼 사서 먹든지 안 그러면 이제 된장에 비벼서 먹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어머니 오늘 저녁 많이 드시려는지 조선배추 많이 섞고 있습니다. 지금 어, 텃밭에서 이렇게 하시면 본인이 좋아하는 거 농작물 키울 수 있고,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어, 화학비료 적게 주시고 어, 한 거 깨끗한 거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텃밭 이렇게 잘 가꾸시면 어, 아주 본인이 좋아하는 농작물 충분히 많이 드실 수 있는 것이 어, 텃밭 가꾸는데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